안녕하세요. 드로잉요정 송커레, 송커벨입니다. 네. 오늘은 어, 드로잉으로 해빙해요 열 번째입니다. 아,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챕터 백십육 쪽부터 백, 백이십일 쪽이에요. 이제, 어, 오늘 명언을 보면 이제 여기서 내용은, 음, 그러니까 거인이나 좀, 어, 유명한 사람들은 자, 누구에게나 사, 다른 사람에게 귀인이 있는 거죠. 자신에게 도움을 받고 정말, 어, 그런 가르침을 받았는데, 하지만 그 가르침을 그냥, 음, 받는 게 아니라 대신 또 전화해주는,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존경심을 표현하기 위해 꼭, 음, 나누는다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 진짜 부자는 공짜 점심은 없다란 말을 명심하죠. 좋은 인연을 가꾸고 투자할 줄 아는 셈이에요. 있음을 느끼니 나누는 마음도 생기는 거예요. 반면 다른 사람의 덕만 보려고 하면 귀인은커녕 사기꾼만 끌어당기게 되죠. 네, 맞아요. 음, 사기꾼만 끌어당기게 되죠. 음, 여기에서 이제 마윈이, 마윈 회장이라고 있는데 알리바바의 마윈 있잖아요. 그 사람은 이제 호주에 막 돈을 이천만 원씩 장학, 장학금을 기부했대요. 근데 왜 그렇게 기부하냐고 하니 어린 시절에 캔 몰리와는 인연 때문이래요. 중국 여행했을 때, 어, 호주 아버지라 부르며 펜팔을 통해서 막 주고받았대요. 그래서 몰리가 마윈을 호주로 초청을 했는데 비자가 계속 끈질기게 거절당하자 몰리가 대사관에도 연락하고 그래서 일곱 번, 그래서 마윈이 일곱 번 신청 끝에 호주의 비자를 받을 수 있었대요. 그래서 마윈이 너무나 감사해서 호주, 호주 나라에 이천만 달러를 내놓겠다고 한 거죠. 여러분은 혹시, 어, 여기 그런 항상 이제 고마움을 표현하는 거죠. 진짜 부자는 공짜 점심은 없다라는 명심하죠. 좋은 인연을 가꾸고 투자할 줄도 아는 셈이에요. 있음을 느끼니 나누는 마음도 생기는 거예요. 반면 다른 사람의 덕만 보려고 하면 귀인은커녕 사기꾼만 끌어당기게 되죠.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덕만 보려고 하고 남 탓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뭐 나눌 줄 모르는 거죠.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오히려 또 남, 그런 마음이 상태가 있으면 남이 베푸는 거에 있어서 그 베품을, 베품의 감사함을 모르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다른 사람의 덕만 보려고 하고 귀인은커녕 사기꾼만 끌어당기니 <clears throat> 어, 좋은 인연이 왔을 때 또한 그 우리가 또 좋은 인연의 대상자가 될 수 있다는 것에 마음을 맞췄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어, 사실 며칠 전에 음, 이제 엄마한테서 큰 감자랑 이제 박스가 왔어요. 근데 항상 이제 엄마 아빠한테 받기만 한 것 같았어요. 근데 제가 원래 좀 받기에 익숙한 딸이라 아무래도 큰 딸이다 보니 좀 자기밖에 모르는 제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엄마한테 감자랑 고구마를 받았고 그냥 옛날 같았으면 아마 또 감사합니다라고 전화로 끊고 끝났을 텐데 이번에는 진짜 보내고 싶더라고. 근데 저희 엄마 특징이 또 보내지 말라고 해요. 보내지 말라라고. 근데 보내고 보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보내지 말라고 해도 좀 보냈어요. 보냈고 그리고 어, 대신 엄마가 그때 아팠을 때 이제 항상 엄마한테 보내면 엄마랑 고모한테 이제 항상 보내거든요. 근데 엄마가 제가 옆에 많이 없으니까 전 제주도에 있으니까 엄마가 아플 때 어, 어, 무슨 멧돼지 태반을 먹고 힘이 차려졌다는 거예요. 어느 한 분이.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을 보고 너무 어, 고마운 거죠. 그래서 그분 것까지 제가 챙겨서 드렸어요. 사실 얼마 안 돼요. 그래도 저 대신 우리 엄마의 건강을 챙겨줬다는 그 마음이 너무나 저한텐 고마워서 선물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마음을 주고 싶어요. 그래서 인간관계도 어떻게 보면 그런 것 같아요. 누구한테 기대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예. 옛날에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할 때 막 사람들을 막 이렇게 홍보를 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이 나는 그 사람이랑 친하니까 그 사람이 당연히 내 제품을 사줄 거라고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정작 나는 그들에게 뭐 그냥 인간적으로 친하기만 친했지 어 뭔가 베풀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사람에게. 그 준 것도 그냥 이 물건을 팔기 위해 샘플로만 준 거지 전혀 그거에 대해서 어, 베푼다던가 그 사람이 정말 필요한 것을 내가 그들에게 줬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 사람은 내가 필요한 거는 그냥 음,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그냥 좋은 친구였던 거지 그 제품 필요한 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서 어, 내가 좀 설정을 잘못해서 어, 많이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그거를 느끼, 느껴요. 네. <laughs> 그런 게 있어서 오늘은 그때 제가 보냈던 그 옥수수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옥수수. 옥수수. 있으면. 아니면 네, 옥수수? 네, 옥수수를 한번 그려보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색깔을 한번 해볼게요. 제주도에는 초당 옥수수가 유명하잖아요. 초당 옥수수가 유명한데 음, 그 초당 옥수수를 한번 맛보면 잊을 수가 없죠. 여기가 옥수수입니다. 알맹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줄서 나름 이렇게 그어져 있죠. 예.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표현한 적이 많나요? 전 사실 그동안 좀 없었어요. 좀 인색하고 옹졸하고 베푸는 게 사실 좀 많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사실 제 상황이 너무 힘들었고 그 힘듦을 이렇게 네, 힘듦을 좀 표현하기 힘들었죠.
그때 이제 이거를 선물하면서도 저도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 감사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 그분이 저한테 어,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사실 우리 엄마나 고모에게나 많은 도움을 주셨고 저 또한 그 부분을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고요. 네. 그래서 찰옥수수 보면 약간 녹색도 어떻게 뭐 들어가 있더라고요. 또 그 색깔이 또 여러 개가 있고.
찰옥수수예요. 제가 보낸 그 선물은. 그래서 색깔이 중간에 알맹이가 띄엄띄엄 있어요. 오늘은 색깔을 좀 넣어보았습니다. 약간 좀 진한 색도 넣어볼까요? 네. 색깔을 좀 더 넣어보겠습니다. 짠! 짠! 오늘 내가 전하는 이 마음, 나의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어, 전하는 제가 귀인이 될 수 있도록, 또한 그 귀인을 만났을 때 좋은 어, 마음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